자, 우리 사랑하는 필로폰 친구들 모두 필라 반갑습니다. 필즈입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무엇을 할 거냐고요? 바로 살인자가 바뀌는 맵이에요. 체인지 킬러. 네, 윤상님, 네이션 베걸 윤상님께서 만드셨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는 뭐냐면은 살인자가 계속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게임 중에서 만약 내가 살인자인데 내가 죽이려고 쫓아가고 있는데 갑자기 살인자가 바뀌어서 날 죽이는 거야, 역관광으로. 그런 맵입니다. 자, 내 조작감이 그지 같은데 과연 할 수 있을까?
아주 재밌는 맵이죠?
일단은 규칙 뭐 이거는 기본적인 거니까. 그럼 시작해도 될까요?
그냥 할까요?
가자! 시작! 자, 시작됐습니다. 오!
내가 필즈야!
나는
필즈님! 어디 갔어, 필즈님?
아이, 아니, 뭐야, 누가 아니, 아!
내가 또 킬러네. 내가 또 킬러네. 에? 나 필즈야. 오케이, 필즈님 처단.
정의 실현입니까?
윤상님 또 제가 킬러네요.
아니, 뭐야, 주작이 너무 심한데요?
아? 어디 가요? 윤상님 어디 가요?
에 <laughs> 와, 빡치네. 야, 한 판 더 해. 에이, 주작이 좀 심하네요. 그죠? 이거 뒷돈 뭐 뇌물 거래했죠? 들켰죠? 뇌물 거래한 거 들켰죠?
윤상님 킬러다.
5만원 받았죠?
일단 지금 윤상님 킬러거든요. 도망치세요, 필즈님.
아니, 이게 뛰는 건지 안 뛰는 건지 모르겠어.
아!
이게 조작감이 그지 같아서.
이거 아.
아, 1초 컷 당했죠?
<laughs> 아, 정의 구현당했어.
아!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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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오, 뭐야, 이게. 아니, <laughs> 아, 야, 나 한 판 더 해.
아, 달라. 아, 이거 너무 빨리 끝나네. 아, 재밌네. <laughs>
개재밌네. 그렇지, 이게 재밌지.
아, 또 윤상님. 아, 이거 윤상님 주작.
아니, 이거 주작이라고. 아니. 아! 아니, 1초컷 밑졌네, 이거. 아. 자, 1대1 맞다이. 와. <laughs> 와.
아, 죽었어. 아.
야, 이거.
이거 필즈님 살인자 왜 안 걸리냐, 근데?
그니까 주작이라고, 이거. 오케이, 야, 맞다이 또.
왜
야, 나와. 나와! 나와! 간다, shooting star attack!
아, 무속 걸렸어.
오케이.
아!
정의 실현.
죽었다.
아, 야, 바뀌면 안 되지. 바뀌면 뺏기잖아. 야, 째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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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껴. 어? 오. 어?
<laughs>
<laughs> 일로 오시죠. 산들바람 스텝! 빨리 가야 돼. 자, 5초, 4초, 3초. 그 전에 빨리, 빨리, 빨리. 야, 야, 이거, 야, 오케이. 자, 또, 오케이. 엑스칼리버! 잡았습니다. 와우.
이거 한 사람 걸리면 그냥 한 사람이 푹 되는 것 같은 기분 탓이면은.
그러니까 이거 랜덤이 아니고 주작이네. <laughs> 그림 같은 게. 오케이. 자, 다음 판 막판입니다.
자, 아, 막판 가자.
자, 이게 3대, 오케이. 예, 째껴. 나래, 째끼라오.
거기 술래 태어나는 장소로 가시네, 필즈님은 왜 계속.
왜? 그런가? <laughs> 아, 끊겼어. 갑분싸인데. <laughs> 자, 오늘은 이렇게 살인자가 바뀌는 랜덤 살인자 게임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재밌었나요?
네.
예. 이거 지금 오류 때문에 <laughs> 같이 못 만나고 있어. 마인크래프트 개짜증나네 이거. 어? 어쨌든 지금까지 필즈였습니다. 저도 스킨이 지금 적용이 안 돼가지고 지금 기본 스킨 중에 아무거나 골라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네, 좀 돈을 받았으면 일 좀 하자. 자, 지금까지 필즈였습니다. 여러분 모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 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모두 빠빠야!